안녕하십니까, 정선아지매입니다. 오늘은 7월 14일 일요일입니다. <laughs> 오늘도 역시 저는 주말 장날 나왔고요. 이것은 정선 찰옥수수입니다. 이거는 제 매대인데요. 다 해콘들의 해취나물, 그리고 요번에는 참취나물이 있고요. 그리고 새취나물이 있고, 새취나물은 두 봉에 15,000원, 10,000원짜리는 조금 더 양을 더 넣어서 10,000원짜리도 있고요. 이거는 10,000원짜리로 해서 담아봤습니다. 참취나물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그리고 곤드레도 두 봉에 15,000원짜리가 있고요. 한 봉에 10,000원짜리가 있고요. 고사리는 해고사리. 이거는 정선 하안면 겁니다, 여러분. 정선 고사리 10,000원짜리가 있고 20,000원짜리가 있습니다. 고추국도 있고요. 해고추부가 아직 매운맛이 안 나왔습니다. 빨리 나와야 될 텐데 왜 이리 안 나올까요? 그리고 개망초도 있고요. 그리고 호박꼬지는 다 나갔습니다. 하나는 예약을 하셔서 택배가 나가야 되고요. 그리고 감자도 있고요. 지금 이렇게 콩을 팔고 있고요. 강정 너무 맛있게 보이죠, 여러분. 그리고 보자 보자 뭐가 있나, 주말장에는 뭐가 있나 한번 돌아볼까요?
정선 할매님 또
할머니가 먹고.
정선 할매 그거잖아. 인터넷 그 유튜브 주소 아니에요, 그게.
예. 아닌데요?
그럼요.
또 정선 할매가요?
예.
아이고, 나 진짜 나 아지매 할매냐고.
아, 정선 아지매. 아, 나 진짜 지금까지 계속 할매로 알고 있었네.
나 그 농담한 자도 진짜미였어? 아야, 할매가 뭐야.
정선 아지매.
와, 이거는 엄청 맛있게 보이네.
형님. 형님.
틀리네.
근데 저한테 너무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네. 오늘도 열심히 화이팅야, 언니.
화이팅.
산양산삼도 있고요. 이제 여기저기서 옥수수가 엄청 많이 났어요. 다 옥수수입니다. 여기도 옥수수, 여기도 옥수수. 안녕하십니까? <laughs> 네네. 활기찬 하루. 아휴, 여기는 항상 이렇게 산더미처럼. 김여사 청국장. 택배도 가능합니다. 여러분들 드시고 싶으시면 주문하시면 되고요. 어디로 가볼까나. 오늘은요, 많이 안 나오셨네. 많이 안 나오셨어요. 와, 찐빵 열었다. 안녕하세요.
또 좋으셨네.
찐빵이다, 찐빵. 어우, 김이 모락모락.
감사합니다, 매번.
아, 맛있겠다. 와, 여기도 찐옥수수를 팔고요. 어머, 언니도 옥수수를 파시는군요. 언니가 옥수수 쪄서 파시는 거예요? 언니도 대단하시네. 오늘도 화이팅 하십시오. 화이팅, 화이팅. 야, 이건 배추 누구 거야? 세상에, 웬 배추? 와, 배추는 한 포기에 얼마예요? 2,000원?
빨리빨리 팔아주고 가요.
사가야 되겠네. 김치 좀 담아야 되겠네. 목이버섯. 뭐라 했었노? <laughs> 김치.
안 되지.
와, 떡이다. 이거는 감자떡이고요, 여러분. 아, 오늘은요, 이칠장하고 이게 오일장하고 분위기가 달라요. 그래서, 아, 사뭇 다릅니다. 이건 노랑 느타리. 아이고, 빛깔 이뻐라. 아이고, 예뻐라. 대단하다. 어찌 이리 한 번도 안 신어. 어? 더덕 장아찌입니다. 더덕 장아찌가요, 한 통에 10,000원인데 여러분. 고추장에 박은 장아찌. 어떤 분 이거 오늘 필요하시다 했는데요. 연락이 없으시네. 이거 10,000원이에요. 여러분, 10,000원. 10,000원, 10,000원. 아유, 귀여워라. 이게 다 10,000원이야? 이게 한 봉지 이거 다 10,000원이란데, 여러분. 우와, 양 많다. 이곳은 직접 농사를 짓는 더덕밭이 있어요.
아, 오늘은요 분위기가 달라서 생동감이 좀 덜하죠, 여러분. 사람들도 많이 없고요. 지금 대세는 옥수수입니다. 옥수수, 옥수수, 여기도 옥수수. 안녕하세요. 와, 이 너무 썰렁한데? 썰렁썰렁.
아침이라서 그래, 아침.
일요일이라서 좀 늦게 움직이시네, 그죠? 여기도 옥수수. 야, 옥수수가 풍년입니다, 풍년. 친구야, 안녕. 나왔어. 야, 이거는 도라지청인가요?
도라지 더덕 조청이에요.
도라지 더덕이야?
도라지 더덕 무 들어갔어요.
아,
속 이대로 갈아서 만든 더덕
도라지, 더덕, 무가 들어간 청입니다. 조청. 와,
생강조청에 양배추 들어가요.
생강조청에는 양배추가 들어간답니다, 여러분.
마늘 울금 양배추.
오,
방부제 없이 설탕 없이 만든 아리국간 조청이에요.
아, 영양 만점, 건강 만점.
전 과자 속에도 무 들어가요. 드셔봐요 언니, 하나 드셔봐. 무 들어갔어.
가서 그거 파는 데 알려드릴게요.
안 딱딱 발라. 네, 무 들어갔어요. 이 조청.
중간에 청국장 파는 데 있어요. 그거 줄 서가지고 좀. 아, 그래요?
근데 그냥 드실 줄 알아야 되는데.
안녕하세요. 여기는 유명한
<laughs>
그
집이에요.
안녕하세요.
저는 청국장 파는 사람이 아니래요.
뭐 여기 이렇게 장사를 안 하고 이렇게 다녀. 할매라 했었고 나보고.
아,
아이고, 여러분 빨리들 놀러 오세요. 정선시장에서 사람들 기다리고 있어요. 빨리 오세요. <laughs> 저 정선 아지매.
어디서 뭐 하셔요? 아, 정선 아지매 뭐 파셔요?
네. 저요? 저는 그냥 뭐 곤드레도 팔고 이것저것.
아, 나물?
제가 또 저 약초꾼이라서 산에 가서 이제 채취해 오는 것도 팔고요. 네. 네네. <gasps> 많이 파세요. 예? 아, 그래요? 정말요?
아니, 언니가 알바라 가끔 나와서 언니 안 올 때만 오셨나 봐.
아, 저기 시간 나시면 정선 아지매 유튜브도 한번 보세요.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 장보기는 이렇습니다. 지금 이른 시간이라서요. 아직 손님들이 안 오셔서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언제나 사랑합니다.
저 택배비까지 해가지고.